어, 빌라도는 유대 총독입니다. 그러니까 빌라도는 정치 관료인 것이죠. 정치 관료 빌라도는 예수 문제를 철저히 정치적인 사안으로 다룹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하는 질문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삼십삼 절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삼십오 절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삼십칠 절 그러면 내가 왕이 아니냐? 예. 자, 여러분, 철저하게 정치 관료로서 정치적인 사안으로 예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름 진지하게 질문을 던지면서 자기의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십팔 절에서 반전이 있습니다. 삼십팔 절 빌라도가 이렇게 질문하죠. 진리가 무엇이냐? 와, 누가 지금 진리에 대해서 질문합니까? 빌라도가. 유대 총독 빌라도가. 정치 관료인 빌라도가. 자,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이 새벽 시간이에요. 새벽에 유대인들이 총독 빌라도를 찾아와서 예수 문제를 툭 내놨습니다. 빌라도의 관심사는 정치예요. 그게 자기의 일이에요. 여러분, 새벽부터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대해서 빌라도는 진심입니다. 새벽부터 자기를 찾아와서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일을 던졌단 말이에요, 유대인들이. 그 일을 지금 성실하게 수행하고 있는 겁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가 무엇을 했느냐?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자기의 일에 지금 열심히 해요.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대해서 지금 성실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빌라도가 무엇에 대해 관심을 갖습니까? 진리입니다. 일반 사람들은 이것을 뭐 종교적인 관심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또 영적인 관심이라고 합니다. 빌라도가 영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자, 오늘 빌라도의 뜰에서 우리가 보게 된 장면, 굉장히 놀라운 장면입니다. 자기 일에 충실하던 빌라도가 진리에 관심을 갖습니다. 자기 일에 충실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는 각자 자기 일에 충실해야 합니다. 학생은 학생의 일에 충실해야 됩니다. 장사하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 장사와 사업에 충실하셔야 됩니다. 목사는 목회에 충실해야 됩니다. 예.
제가 목회에 충실하기를 원하시면 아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제가 목회에 진심이 아니고 목회에 충실하지 않으면 우리 성도님들 상당히 피곤하실 것 같아요. 뭐야, 예, 생각이 많아질 거예요. 아니, 많아지, 많아지지 않겠어요? 그렇죠? 우리 각자 자기 일에 예, 충실해야 됩니다. 그런데 자기 일에만 충실하던 빌라도가 진리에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자, 여러분, 진리가 무엇일까요? 그냥 단순하게 이야기하십시다. 예수님이 진리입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진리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각자 자기 일에 충실하면서 또 진리, 예수님에 대해서, 아, 예수님 어떤 분일까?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가? 예수님은 왜 그런 일을 하셨지? 예수님은 왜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까? 아, 성경을 알고 싶다. 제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각자 자기 일에 충실하십시다. 오늘 하루도 이 새벽 기도를 마치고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일을 성실하게 자기 일에 진심인 우리 모두에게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진리도 궁금해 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적인 관심 이 또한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 그런데 빌라도의 뜰에서 두 번째 반전이 일어납니다. 자기 일에 성실하던, 새벽부터 자기를 찾아와서 일을 맡기는 이 유대인들, 그들이 자기에게 맡긴 일에 지금 성실하게 임하던 빌라도가, 자기 일을 열심히 하던 빌라도가 진리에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이게 참 이게 반전이잖아요. 반전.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 반전이 일어나요. 삼십팔 절을 다시 낭독합니다. 오늘 책자에는, 오늘 본문 책자에는 삼십팔 절 앞부분만 수록해놨어요. 제가 일부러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일 특새 본문, 내일 특새 본문을 보면 내일 책자에는 삼십팔 절 전체를 수록해놨습니다. 자, 내일 본문 삼십팔 절 함께 낭독합니다. 시작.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아멘.
빌라도가 예수님께 진리에 대해 질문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답변을 듣지도 않습니다. 빌라도는 곧바로 진리에 대해 질문한 그 자리를 떠납니다. 빌라도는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아갑니다. 진리를 궁금해한 자리에 머물지 않습니다. 잠시 진리에 대해 궁금해했을 뿐입니다. 빌라도는 다시 자기 일에 충실합니다. 자기 일에 충실하는 것이 좋죠? 당연히 자기 일에 충실해야죠. 그런데 진리를 궁금해하다가 그 자리에 조금 더 머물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진리에 대해 질문을 던져요. 진리에 대해 궁금증이 생겼어요. 그런데 금방 그 자리를 떠나버린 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빌라도가 조금만 더 머물렀다면 참으로 좋았을 텐데. 빌라도는 자기 일에는 아주 진심이었어요. 그런데 영적인 것에 대해서는 진심이 아니에요. 이것이 우리가 오늘 빌라도의 뜰에서 보게 된 두 번, 두 번째 장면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장면이죠. 예수님을 십자가 죽음으로 몰고 간 사람들 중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빌라도가 이랬어요. 자기 일에 진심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계기가 있어서 예수님의 진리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아, 참 좋은 기회였는데. 그래서 진리가 무엇이냐 질문 던져놓고 그 다음에 대답은 듣지도 않고 바로 그 자리를 떠나버리는 거야. 다시 자기 일자리로 바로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자기 일에 계속 진심이에요. 여러분, 혹시 이 빌라도의 모습이 내 모습은 아닌가? 다른 사람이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아 죽이는 일에 동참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런 사람, 자기 일에는 진심인데 영적인 것에 대해서는 진심이지 않은 이런 빌라도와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이 예수를 십자가 죽음으로 몰고 가요.
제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인 예수님에 대해 좀 더 관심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진리인 예수님을 알기 위해 좀 더 시간을 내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진리인 성경 말씀을 조금 더 낭독하시면 좋겠습니다. 진리인 성경 말씀을 듣는 일에 좀 더 진심이면 좋겠습니다. 진리인 성경 말씀을 배우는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시간을 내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빌라도의 뜰에서 우리는 두 가지 장면을 봤습니다. 영적인 관심은 전혀 없이 그저 자기 일을 열심히 하고 살던 그냥 평범한 한 사람 빌라도, 새벽부터 열심히 자기 일을 하던 이 빌라도, 참 괜찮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영적인 관심을 갖게 되었다. 진리에 대해 궁금하게 됐다. 와, 너무나 반가운 모습이잖아요. 이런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바라기는 또 이런 모습이 우리 성도님들 가족 중에 영적인 관심은 별로 없는 가족 누군가 있다면 여러분의 가족 중에 이런 빌라도와 같은 이런 반전, 아, 이런 영적인 관심을 갖게 되는 가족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일터에서 만나는 사람들 중에 아, 참 저 사람 정말 성실한 사람이고 일 열심히 하는 사람인데 아, 예수님을 알면 얼마나 좋을까, 교회 다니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 싶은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 분에게 이런 빌라도와 같은 이런 반전이 있게 되어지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 오늘 기도할 때 그런 기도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또 하나의 반전, 영적인 관심을 가졌으나 금방 그 자리를 떠나버리는 거, 바로 그냥 자기 일 하는데 열심히 내버리는 거, 이 안타까운 장면. 내가 이런 빌라도 아니어야 되겠구나. 우리가 자기 일 열심히 하지만 영적인 관심에서 조금 더 진심이면 좋겠다. 조금 더 진리에 대해서 진심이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삶의 자리에서 또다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현대판 빌라도가 나는 안 돼야 되겠다 라고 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